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영상 내용은 리딩이 아니며 투자 의사결정 시 전적으로 투자자의 책임과 판단하에 결정되어야 합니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사월 넷째 주 수급관심주 소개 영상입니다. 후보리스트 종목은 총 다섯 개였었는데 그 중에서 두 개로 압축했고요. 지수의 흐름이 좋았어서, 그리고 또 지수와 별개로 지수 대비 더 좋은 흐름을 보인 종목들도 은근히 많았어서 꼭 개별주 테마주가 아니더라도요, 수급이 되는 종목들 중에서도 고가권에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수급은 좋지만 제외된 종목들도 꽤 됐었다는 것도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속도를 빠르게 해서 들으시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최근에 시장 좋잖아요. 음, 양시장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상대적으로 소외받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혹시나 조급한 마음에 지수는 상승하는데 아, 좀 상대적으로 소외받고 있다는 그런 조급한 마음에 빈번하게 종목을 갈아타다 보니 팔고 나니까 오르고 갈아타니까 급등하고, 지금 시장이 딱 그럴 수 있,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점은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이 그렇지만 서두르고 조급해 하시면 아무리 분석을 잘해도 잘 되려고 해도 주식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부러우면 지는 거라고 하잖아요. 근데 주식에서는 조급해 하시면 집니다. 조급해 하시면 진다는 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보시다시피 휠라홀딩스입니다. 우선 일별 수급을 보시면요. 지난주 금요일에 오랜만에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백만 주가 넘는 거래가 터졌죠. 보통 거래량이 뭐 이삼십만 주 뭐 그 정도였는데, 근데 대량 거래가 터졌던 지난 금요일에 개인만 매도하고 외국인이 약 삼십일만 주, 기관이 약 십이만 팔천 주, 메이저의 동반 순매수, 쌍끌이 매수가 유입됐었다는 게 눈에 들어오시죠. 기관은 화수, 목금 사 거래일째 매수를 하고 있고요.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기관은, 기관이 빨강색이잖아요. 작년 십일월 중순 전후부터 꾸준히 매도를 해왔었죠. 그러다가 삼월부터 누가 보더라도 정확히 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삼월부터. 주가 흐름을 보면은 네, 갈색 이백 일 이평선을 터치하는 요때부터 기관이 매수로 돌아선 거예요. 그쵸? 그리고 외국인은 올해 일월 중순 이후부터 이렇게 매도를 하다가 삼월 중순 전후부터는 그러니까 약 한 이 개월 정도 매도하다가 이제 매도가 멈추고, 예, 매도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뭐 샀다 팔았다 뭐 그러고 있고요. 지금 약 한 달째. 근데 이제 실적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어닝 시즌이잖아요. 근데 어닝 시즌에 들어오면서 더욱이 거래가 많이 터진 날에 외국인이 굉장히 눈에 띄는 대규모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에 관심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종목을 뽑고 소개한다는 것이, 소개한다는 것은, 어, 일주일간 목표가의 도달 여부를 떠나서 소개해드리려는 마음도, 예, 담겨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여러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하고 모아져 있는 상황에서 고개를 들고 양봉을 뽑은 상황인 것도 기술적으로는 아, 괜찮은 모습이다. 그런 시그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아, 그동안 나 좀 지지부진했잖아. 이제 좀 관심 좀 가져줘. 뭐 이런 모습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휠라홀딩스는 올해 뭐 캐즈 등 신규 브랜드 출시, 또 이커머스 강화하고, 또 테니스와 러닝화 사이클화 등 퍼포먼스 라인업 확대하고, 또 전략적인 브랜딩 등 대대적인 투자를 통해서 중장기적인 성장의 발판을 올해 마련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작년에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안타 스포츠와 합작한 법인이 선전했던 가운데 올해 급하지 않게 성장 발판을 마련해 가려는 것이 큰 그림에서는 좋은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 이번 정기주총에서 김혜성 전 이마트 대표이사 부회장과 윤영미 녹색소비자연대 전국협의회 공동대표, 이 두 명이 신규 사외이사로 선임되는 안건이 통과됐어요. 이와 같은 선임 배경에는 그동안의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고민이 녹아있다는 평가가 있더라고요.
삼, 사 년 전부터 외국인 투자자를 중심으로 이에스지 경영에 대한 요구가 이어져 왔던 것이 이제야 좀 서서히 방향을 잡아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국에서는 이에스지 관련돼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죠. 예. 국내도 이제 이쪽에 이에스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 레포트 매일매일 나오는, 또 그래도 가끔이라도 예, 증권사 레포트를 좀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하루에 뭐 종목 레포트나 뭐 산업 이슈 레포트 하루에도 뭐 백 개가 뭐예요. 더 많이 올라오는데 백 개가 뭐예요 진짜. 매일 매일 못 봐요. 저도 그 중에서 골라서 보죠. 수급 관심인데 이런 거지, 이런 거지 말씀드리는데 그 중에서 골라서 봅니다. 어떻게 하루에 뭐 수백 개의 레포트를 어떻게 다 봐요. 그래서 어떻게 골라보죠? 예, 분량이 많은 것 위주로 좀 골라봅니다. 어, 제목이 눈에 간다거나 일단 분량이 많아야 돼요. 분량이 많다는 것은 그 레포트를 작성한 애널리스트가 상당히 공을 들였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물론 뭐 한두 장으로 아주 그냥 중요한 내용을 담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 그렇긴 하죠. 근데 이에스지 말씀드리다가 지금 증권사 레포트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에스지 관련돼서요, 증권사 레포트들이 일단 한번 이에스지라는 제목이 붙잖아요. 막 백 장 넘는 레포트도 나와요. 물론 전 보고 있긴 하죠. 이게 이에스지가 아, 상당히 중요해졌다는 것을 뭐 뉴스만 보셔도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체감적으로. 근데 증권사 레포트를 보시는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 이거 뭐야 이에스지 백오십 장, 백팔십 장 막 이래요. 예. 국내도 관심이 커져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조금 뭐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근데 휠라홀딩스가 외국인 지분율이 높잖아요. 예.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사십오 점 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뭐 요구할 수밖에 없겠죠. 제가 회사 경영하는 입장이에요. 이에스지 해야죠. 이제 이제 방향을 좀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휠라홀딩스가. 올해 중장기 성장 발판을 마련함과 동시에 이에스지 경영의 틀을 어떻게 잡아가는지도 지속 관심 있게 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작년 상반기 실적이 저조했기 때문에 올해 상반기는 기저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이 긍정적일 거고요. 이런 가운데 일 분기 실적 기대감도 있다는 거, 그렇게 전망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올해 성장 전략을 실행하면서 어떤 게 증가하겠죠? 당연히 예, 마케팅 비용, 인건비 증가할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증가할지에 대해서도 좀 관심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쉽게 또 말씀드릴 수 있죠? 게임 회사들이 뭐 신작 나오고 뭐 매출이 증가한다고 하잖아요. 예, 기대감에서 올라가긴 해요. 근데 마케팅 비용을 또 너무 많이 쓰면은 예, 뚜껑을 열어보니까 실적은 뭐 그냥 그럼 또 주가 빠지죠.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예, 실적은 좋지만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마케팅 비용, 인건비 그쪽도 관심을 좀 갖자. 일 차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 제시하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할 가격은 종가상 사만 삼천사백 원을 강하게 지켜지지 못할 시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이고요. 두 번째 기업은 심텍입니다. 작년에 만 구천 원 아래에서 빠지면 매수할 주식, 예, 기업으로 소개했었던 기업입니다. 음, 우선 일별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요. 뭐 지난주에는 뭐 외국인, 외국인의 뭐 매수 매도 비슷했고, 기관은 네, 육 거래 연속 매수를 하면서 지난주에는 뭐 매일 매수를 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 실적 좋았죠. 예, 이처럼 보시면은 작년에 매출 일조 이천억, 영업이익 약 구백억, 사상 최대. 올해 역시 사상 최대 실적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사상 처음으로 천억 원 넘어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내년부터 디디알 파이브 모멘텀이 시작된다는 것. 그럼 그렇다면 기대감으로 올해 하반기부터는 지금보다는 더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이 많겠죠. 디디알 파이브 관련돼서. 그리고 어, 시스템 반도체용 고부가 기판 캐파 증설분이 연말부터 가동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점 등이 모멘텀으로 볼 수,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일 분기 실적 컨센서스에 부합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외국인은 작년 십일월 중순부터 해서 꾸준히 지분을 예, 늘려오고 있고요. 그쵸? 그리고 기관은 작년 내내 뭐 꾸준히 매도를 해오다가 이제 삼월 말까지는 좀 매도가 멈추고, 이제 사월부터는 아까도 보셨지만 기관 육 거래일 매수, 매수 중이죠. 이제 정말 오랫동안 만에, 오랜만에 이제 매도가 멈추고 순매수로 전환된 게 아닌가 하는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쵸?
메이저의 수급이 양호해서 이렇듯 조정이 온다면 여유롭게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 가능하지 않나 생각하고요. 또 주가 상승 대비해서 뭐 최근에 올라온 것도 없어요. 지수 대비해서는 뭐 조금 올라오긴 왔는데, 에, 뭐 지수 상승 대비해서는 이십일선의 상승 각도가 여전히 약한 모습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또 서서히 저점을 높이면서 오일선을 따라 올라오는 모습 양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넷째 주 수급 관심주로 뽑긴 하지만 급하게만 접근하지 않는다면 네, 무리 없을 것으로 네, 생각한다는 것 네, 말씀을 드리고요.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 제시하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할 가격은 종가상 이만 이천구백 원을 강하게 지켜지지 못할 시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이고요. 사월 넷째 주 수급관심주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중간점검 영상은 수요일 장중에, 최종 리뷰 영상은 토요일 낮 열두 시에 업로드 됩니다. 참고로 수급관심주 선정에 앞서서 예, 후보리스트 종목 영상은 멤버십 등급 중에 보좌관 절친, 가족에 가입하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